전기밥도 밥은 못 먹는다?
이 정월 대보름이라고 하는 것은요. 첫째가 그 설, 설은 달이 없어요. 설날 자체는 그 달 자체가 태양하고 갇혀 있기 때문에 낮에 떠 있거든요. 그리고 달이 없다라고 해서 텅 비었다라는 뜻이거든요. 설 자체가. 그리고 처음 시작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설이 끝나면 바로 일어나는 게 정월 대보름이에요. 정월 대보름은 처음으로 달이 동그랗게 떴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월 대보름은 전년, 그러니까 이번 년이 이천십구 년이기 때문에 십팔 년에 갖고 있었던 업, 살, 안 좋은 모든 기억을, 모든 것을 다 없앤다라는 의미에서 있어요. 예를 들면 연 날리기. 옛날에는 연을 날리게 되면 연 꼬리에다가 아니면 연에다가 그 과거에 있었던 업, 안 좋은 일들을 이 붓으로 글로써 써서 연을 날리고 정월 대보름에 그 연실을 끊어, 끊음으로써 전생에 쌓였던 안 좋은 기억들이나 안 좋은 것, 이천십팔 년에 있었던 것을 날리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겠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 대보름의 행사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건 부럼 깨물기. 자체가 그 부럼에서는 땅콩이 있고 밤이 있고 호두가 있어요. 여기에서 그 호두는 열여덟 살서부터 삼십오 세까지 깨미는 거예요. 그것은 이빨이 얼마나 튼튼하냐 튼튼하지 않느냐를 확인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영 세서부터 나이 어린 자들은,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은 땅콩을 깨물음으로써 이빨을 확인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그 중간층 삼십육 세서부터는 밤을 깨물어요. 그래서 이빨이 얼마나 튼튼하느냐 튼튼하지 않느냐로 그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거예요.
겨울 동안 그 옛날에는 보릿고개가 심했고 겨울 동안 굶주렸기 때문에 뼈들이 다 약해요. 뼈들이 다 약했기 때문에 그 건강 검진이라고 한번 보면 돼요. 대보름은. 그리고서 그 일을 할 사람이, 젊은 사람이 호두를 못 깨물면 그의 흉년이 든다고 했어요. 농사를 잘 못 져서. 그리고서 그걸 부럼을 깨밌는 걸 확인하고 이빨을 확인한 다음에 영양을 채워줘요. 그때는 오곡밥으로. 특히 찹쌀, 찹쌀이 많이 들어가요. 찹쌀은 몸에 열을 돋궈줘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 소화흡수력을 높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러 산채나물, 그러니까 십구 년이면 십팔 년도 전년도에 만들어진 그 가진 나물들, 그러니까 영양소가 풍부한 나물로 반찬을 해서 오곡밥하고 같이 먹어요. 그러면 마지막 에너지가 채워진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대보름의 의미는 어떤 면으로서는 그 이빨 확인하는 날, 이빨 검사하는 날이라고 해도 무관해요. 이빨이 튼튼하면 이 모든 기운이나 모든 면에서 건강하다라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오죽하면 옛 조상님네들은 오복 중에 하나가 이빨이 튼튼한 것을 오복 중에 하나라고 했거든요. 오곡은 특히 다섯 가지 곡식, 곡식을 말해요. 그러니까 다섯 가지 곡식 중에서 특히 잘 들어가야 되는 게 이때 찹쌀이에요. 그 다음에 콩이에요. 그 다음에 수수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본인네들이 그 맞춰서 집어넣는 거예요. 어떤 고장에 따라서, 고장에 따라서 잘 나는 음식을, 잘 나는 곡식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나물은 그 능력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나물을 많이 먹을수록 좋아요. 특히 여기에서는 그 생, 생나물이 아니라 다 건조시킨 나물을 말해요. 그래서 산나물, 독초가 아닌 것은 다 먹어도 돼요. 그 농사가 시작되는 처음, 처음 시작하는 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농사를 처음 시작할 때는 항시 그 농지에 메마른 풀이 있었고, 그 다음에 겨울잠을 자고 있었던 모든 유충, 병균들, 심지어는 쥐들이나 해를, 농산물에 해를 줄 수 있는 것을 다 없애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그 쥐불놀이를 통해서 해충도 잡고 쥐도 잡고, 그리고 논두렁, 밭두렁에 있는 모든 풀을 다 태움으로써 그 농사를 짓는 첫 시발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이 기-, 개불찌부리 같은 것은 그 논두렁 밭두렁을 태울 때 어른들이 태우는 것보다 그 할 일 없는 애들에게 놀이문화를 줌으로써 그 깡통에 불을 지른다던가 아니면 대나무를 크게 세워서 그 대나무를 태움으로써 그 한 해 애군을 다 쫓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개불집을 통해서 이 특히 대보름은 전국적 기우제라고 봐도 돼요. 대보름이 대보름 때 기불 이제 개불찌부리를 통해서 이 그 농지에 있는 그 자풀을 태우면 전국적으로 연기가 올라갈 거고 뜨거운 열이 막 하늘로 올라가요. 그 올라가다 보면 그 하늘이 뜨거워져요. 하늘이 뜨거워지면 개 대보름 지난 다음에 팔 일에서 꼭 십 일 있다가 비가 내려요. 그러면 전국적으로 논두렁 밭두렁은 다 그 타 있는 상태에서 비가 내리면 그 재, 풀재가 땅으로 내려가요. 땅으로 내려가면 그, 그 자체가 거름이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그 대보름 전날은 잠을 자면 안 돼요. 대보름 전날에 잠을 자게 되면, 대보름이 되면 눈썹이 허옇게 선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른들이 애들이 자고 일어나면 눈썹에다가 밀가루를 묻힌다던가 해서 눈썹을 하얗게 설게 만들거든요. 근데 그 선다라는 뜻은, 대보름이라는 것은 이, 이 모든 농사가 시작되는 시발점이라 그때는 정신들을 똑바로 차리고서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그 문 앞에 이거만한 그 입자가 많은, 네모칸 입자가 많은 그 광주리 같은 거를 걸어요. 걸면 도깨비가 와서 꼭 신발을 훔쳐가거든요. 그럼 그 신발을 못 훔쳐가게 하기 위해서 도깨비 성질은 무언 칸수가 있으면 칸수를 세는 걸 약간 집착을 갖는 도깨비들이 있어요. 특히 대보름 전에 나오는 그 도깨비들은 꼭 그 칸을 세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도깨비가 신발을 훔치러 왔다가 그 칸이 있기 때문에 그 칸을 세는 거예요. 계속. 세고 도깨비가 또 머리가 나빠갖고 세다가 까먹고 세다가 까먹고 세다가 까먹다 보니까 날이 새면 도깨비는 그 신발을 못 훔쳐가요.
농사를 시작할 때 이것처럼 내 것을 남에게 안 뺏기기 위해서 있는 날이에요. 그런데 나, 내 것을 남에게 안 뺏기려면 잠을 안 자야 되거든요. 잠을 안 자려고 하면 어렸을 때부터 그 어른들이 풍습에 눈썹에 하얀 것을 칠해준다던가 해서 애들이 이 날을 새게끔 잠을 못 자게끔 만든 거예요. 정월 대보름은 소원 비는 날이 아니에요. 정월 대보름은 농사를 시작하기 첫날이 첫날이기 때문에 소원 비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십팔 년도에 있었던 모든 액운, 안 좋았던 액운, 겨울에 쌓였던 액운을 다 정리하고 새 마음으로 이 출발하는 걸 말해요. 예를 들면 입춘날은 집안을 대청소하는 날이에요. 입춘날은 찹쌀을 아니면 검은 팥콩을 방에다 팍팍 뿌려요. 뿌린 다음에 그 구석에 들어가 있는 그 팥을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있다가 빗자루로 싹 청소를 해요. 그럼 구석구석 청소가 되거든요. 구석구석 청소가 되고 팥이 나오는 거 깨끗이 씻어서 다시 팥죽을 써요. 그리고 담벼락에다 뿌려요. 나쁜 액운이 못 들어오게 집안으로. 그런데 대보름은 그 대보름 자체는 이 액운 털이를 한다고 보면 돼요. 전년 액운 털이를 싹 하고 겨울에 있는 그 동장군에 의한 액운 털이를 싹 털이한 다음에 새 마음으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